타구감과 비거리는 태생적으로 반비례라는 iron의 틀을 깼다. Iron of Irony 제이피엑스 팔오공 포지드.
미즈노.
척추의 각 유지만으로 구질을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김범수 프로입니다. 많은 분들이 구질에 대한 문제점으로 고생하고 계실 텐데요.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척추의 각을 유지하면서 구질을 바로잡을 수 있는 방법을 swing과 클럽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어드레스 시 척추를 앞으로 숙이는데요. 이러한 숙임을 백스윙, 다운스윙, 임팩트 후에도 유지해줘야 클럽이 정상적인 각도로 회전할 수 있게 됩니다. swing 중 척추가 일찍 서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열리면서 이 슬라이스가 발생되기가 쉽고, 너무 과하게 척추를 유지하게 되면 이 훅이 발생합니다. 이처럼 척추의 각만으로도 이 구질의 변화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척추의 각도를 팔로스루 동작까지 유지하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어드레스 때 유지했던 척추각이 백스윙, 임팩트, 팔로스루까지 유지한 다음에 피니시 때는 자연스럽게 펴주는 동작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로 클럽의 중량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클럽이 무거울 경우 중량에 대한 부담감으로 인해 이 척추의 각도를 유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또한 필요 이상으로 가벼운 클럽이라면 이 swing을 하기에는 편안하지만 이 상대적으로 이 손목이 많이 사용되면서 팔로스루 때 클럽이 일찍 들어올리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이 swing과 클럽 두 가지 모두 검토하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